영업적 목적으로 하면 안 될 거야, 아마, 그치? 내 비영업적 목적으로 한다 이래 했거든. 근데도 안 된대. 그래서 우리 학원 애들만 내가 어쩔 수 없이 한 명을 위해서 하는 거야. 알았지? 다른 사람 보면 안 돼요. 하루에 6타임 하니까 입이 아프다, 입이 아파. 자, 어쨌든. 우리 학원 모든 쌤 중에 내가 수업이 최고 많다, 씨. 알아?
인기 강사.
뭐, 월급 똑같아.
아, 그건
이거 어떻게 삭제하지, 이 말을? <laughs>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그림을 그려야 돼요. 그러니까 그림 그릴 수 있으면 0부터 3까지는 게임 오버잖아, 그냥. 너무 쉽잖아. 아까 그건 범위가 없었지. 그러니까 뭐 없었다. 이 범위가 있을 거예요. 자, f prime x. 자, 2x e의 마이너스 x 플러스 x의 제곱. 이놈이 뭐냐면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예요. 맞죠? 그럼 e의 마이너스 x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2x가 되거든. 이게 0이 되는 걸 찾을 거야. 뭐 알잖아. 0하고 2잖아. 뭐 증감표 간단하게 그려봅시다. 0하고 2입니다. 0하고 0보다 작을 때 이 그래프가 근데 좀 알면 좀 편한데 이렇게 생겼잖아. 0이고 2 맞지? 0보다 작을 때 음수지. 음수 0, 0. 이거 양수, 음수. 그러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거야. 쌤, 이계도 함수 안 써요. <laughs> 이계도 함수 잘 안 써도 돼. <laughs> 이계도 함수의 쓰임에 대한 용도만 알면 돼. 알았죠? 본식에다 0 넣어보세요. 0이죠? 2 넣으면 요게 2의 2승분의 2승분의 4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림 다 그린 거야. 0,0 지나갈 거고 감소하다가 요 2라는 지점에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다시 내려가. 근데 생각을 좀 해봐봐. 인마는 이래 생긴 거거든. 2의 x승에 x의 2승. 아, 생각해봐. 인마의 증가량이랑 이게 증가량이랑 이거의 증가량 비교도 안 되지.
네.
밑에 게 훨씬 크잖아. 무한대로 간다 생각해봐. 뭐가 돼?
음수. 아니,
밑에 게 훨씬 빨리 커지잖아. 맞지? 무한대로 간다고 생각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무한대.
X가 무한대로 가면 밑에 게 더 커진다고.
0.
0이잖아. 이 그래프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0으로 간다고.
음.
그리고 마이너스를 넣어도 이상한데? 마이너스 넣어도 이게 양수, 이게 양수잖아. 아, 양수는 맞네. <laughs> 양수다 맞지? 이렇게 내려오지 않는다고. 양수. 뭐 구하라는 거지? 0부터 3까지. 최소값은 0이고요. 맞죠? 최대값은 2 넣었을 때 값이 요게 최대값이 되겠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주시면, 이게 또 뒤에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해놨어. 맞죠? 재미없네요. 자, 이제 옆에 2번 하나만 풀고 휴식을 취하도록 합시다.
음,
풀면 종칩니다.
이거.
아니 근데 이게 37분밖에 안 올라가. 37분인가 먹어서 끊겨.
음,
방금 뭐 떴어요, 저는. 한참 전에. 막 4기가를 초과했다면서.
그러고 이제 이게 화면을 이렇게 했잖아. 그러니까 그러고 또 그러니까 좀 뒤에 게 남아 연결된 게 또 올라와. 연결된 게. 그래가 그때 우리 잘릴 때 이랬잖아. 그 하나 더 있었어 옆에.
아,
나는 그게 뭔지 몰랐지. 근데 며칠 전에 한번 올리면서 잘린 게 있더라고. 그래 그것도 올리고 그것도 올리는데 이거 보니까 그것도 하나 더 올린 거지. 근데 전에 잘린 거.
음,
몰랐지. 이것도 잘릴 거야. 두 개로 올라가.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문제다. 열심히 풀어야지. sin x 플러스 코사인 2x가 0부터 2파이까지. 뭐가 최대 최소 구하지. 말 안 해야지. 그냥 풀어야지. 아, 맞아요. 이해됩니까?
네,
0이 돼야 돼요. 그러면요, 뭐 2는 약분해 줬지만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2x가 0이 돼야 되네. 와, 이거 큰일 났다, 맞죠? 각이 다르잖아. 그럼 뭐 탄젠트를 만들 수도 없잖아. 어떻게 해야 돼? 눈만 동그랗게 뜨고 있네. 맞아요.
네,
사인 2x 요거로 이렇게 됐잖아. 까먹었지? 이해해. 까먹은 거.
네.
이해해. 네. 아, 갑자기 나오는구나. 기억해야 돼. 그래서 다시 외워야 된다는 상황을 다시 돌아가서 해야 돼. 그러니까 그 내용이 그래서 끝나면 좋은데 이게 나와. 그러니까 해야 돼. 이런 거 계속 나오거든. 코사인 x로 묶으면 1 마이너스 2 사인 x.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게 0이든가 이게 0이잖아. 코사인 x는 0, 사인 x는 2분의 1. 그래프 두 개를 그려야 되거든. 사인부터 그릴게. 2분의 1. 코사인 x는 0, 여기, 여기. 2분의 1 되는 거 어딥니까? 6분의 파이야. 여기는 6분의 5파이고, 쌤 좀 빨리 할게.
네.
여기는 2분의 파이고, 여기는 2분의 3파이야. 그럼 너희가 증감표를 그려야 되잖아. 이거 그냥 못 풀어. 이건 증감표가 엄청 중요한 거야. 4개나 들어가거든, 지금.
음.
6분의 파이, 그리고 2분의 파이, 6분의 5파이가 더 작지. 야, 여기가, 잠시만, 여기니까 6분의 5파이, 여기 2분의 3파이, 맞죠?
더 작아요. 네.
이거 다 해줘야 돼요, 이 문제.
음.
6분의 파이보다 작을 때는 이 값이 얼마 되죠? 음수 되죠?
네.
6분의 파이보다 작을 때는 양수죠? 위에 있잖아. 그럼 음수랑 양수 곱했으니까 이게 음수 되는 거야. 6분의 파이 때는 당연히 0이 되겠죠. 6분의 파이를 2파이 사이, 6분의 파이랑 2파이 사이에 2분의 1보다 크죠? 아, 잠시만. 에이, 이거 양수네. 요 2분의 1보다 작죠? 여기가 2분의 1이잖아.
음.
그럼 사인이 2분의 1보다 작잖아. 요 사이 넣으면. 그럼 이거 양수지.
음.
1보다 작으니까 이거 양수다. 이거는 위로 올라가니까 이게 음수지.
네.
2파이까지는 요거는 아직 양수야. 그래서 음수 될 거고, 요 2파이에서는 0이 될 거고. 아휴. 자, 2파이가 여기 2분의 파이야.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에서는 아직 음수지, 이게.
음.
2분의 1보다 크니까. 근데 여기서도 음수지. 2분의 파이부터 6분의 5파이까지, 6분의 5파이까지는 둘 다 음수야. 그래서 다시 양수 돼. 0이 될 거고, 여기서 음수 될 거고, 0이 될 거고, 양수 될 거야, 아마. 그래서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할 이런 놈이 될 거야. 그러니까 요 값을 원래 함수에다 넣어주고 값이 나오고, 이 값도 넣어줘서 값이 나오고 값이 나오고 값이 나와야 돼. 맞죠? 뭐 해라는 거죠? 아, 최대 최소 구하라는 거 아니었나? 최대 최소 구하라고. 그러니까 이 값들을 비교해야 돼. 여기 증가, 여기도 증가, 요 값이랑 요 값 비교해주고, 감소, 감소, 이 값이랑 이 값 비교해서 더 작은 거 적어줘야 돼. 그래서 하면 엄청 복잡해, 이게 지금.
네.
나중에 이따가 요거는 시간이 없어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잠시만. 했는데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13번까지 해야 되는데. 예, 13번 못했지만 연습 문제 좀 풀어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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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이거 빨리빨리 끊어야 된다.